예! 가자! 와, 룩 미쳤다. 와, 이거 연출도 좋네? 오, 뭐야, 선글라스. 오! 오, 삼 타만 하고 끊으면 이렇게 하네? 오, 우아해요. 얘를 이제 키워줘야 되는데. 일단 레벨 해볼까? 야! 거슬러줘? 아니네? 아, 딱 맞춰주나 보다. 야, 이쁘다. 유아이 바뀐 것도. 일괄적으로 이렇게. 아, 야, 그래, 이렇게 됐어야지, 진짜. 이게 맞지. 아. 아. 아니, 이걸 내가 필요할 줄 어떻게 하냐, 내가. 어? 그림자 쓴다고? 어, 이것도 뭔가 바뀌었네? 필터링? 그래, 이게 좀 너무, 너무 좁았어. 강화해볼까요? 어, 사 렙씩 들어가네? 그래, 그래. 엠병. 아, 더 돌아야겠는데? 아니, 나는 근데 오픈 당일날에는 비경 열어줘야 된다고 봐. 물론 미리 준비 안 한 새끼 잘못이지만 난 고객이잖아. 오늘 나비아 키웁니다. 오늘 나비아 키우러 왔거든요. 나비아 현재 오십 렙이야. 무기 오십구 렙이야. 성유물 개판이야. 특성 이이이야. 오늘 이 나비아가 나선 삼십육 별을 한다고 합니다, 여러분. 과연 어떻게 해낼지 지켜봐주세요. 자, 일단은 레벨업부터 해야겠지. 레벨업 왜 못하고 있을까요? 뭐가 모자란 걸까요? 돌파. 단 하나! 근데 다 털어먹었는데 나. 양식장 하나 구합니다. 야, 따 먹을 거 많다. 솔직히 나비아 재료는 구하기 쉬운 편이에요. 좀. 어, 뭐야, 이거, 이거 털었는데? 어, 나 이거 안 먹었는데? 아, 누가 빼먹었어. 그럴 리가 없다는데? 이러니까 마치 배달기사 의심하는 것 같잖아, 내가. 어, 이 정도면은 진짜 배 터지게 먹었는데? 진짜? 야, 이 정도면은 평생 돌파하겠다. 아, 이제 이것만 있으면 되는데? 솔직히 칠십 렙이면은 나선 찢잖아. 아, 팔십 렙 가볼까? 한 번만 더 털면 되는데? 느비에트 여기 있으면은 더 빨라지는 거 같지? 어, 여기 있다. 어, 맞네. 야, 노다지네, 노다지. 나 느비에트 정작 뽑아서 나선 안 쓰고 물 방랑자로 쓰고 있어. 됐어. 다 모았어. 딱 사십오 개야. 뭐야, 뭐라 어디 갔어, 다.
아, 편하다. 야, 사십만 원 뜯겼어. 이렇게 비싼 거였어? 애 키우는 게? 아씨, 샘주니어보다 돈 더 많이 들어가네, 씨. 오늘은 사정상 무기는 육십 렙으로 도전해보겠습니다. 아, 성유물도 안 돼있고 지금 난리예요, 지금. 어떡해. 놀라운 건 이래도 삼십육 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거임. 부족한 건 컨트롤로 극복하면 되니까. 아씨, 잠깐만, 잠깐만. 야, 근데 특성책 좀 그냥 합치면 안 되냐? 너무 많다, 진짜. 토할 것 같아.
아니요,
맞아, 이게?
하긴 하지만 피할 수 있겠어?
뭐야, 되게 잘 나와!
몇 발 남았게?
야, 뭐야, 이거! 아니, 벌써 데미지 이렇게 나온다고? 이거 뭐 스펙 뭐야, 뭐야, 얘. 사십일에 백이십칠인데? 장난해? 십육 강, 사 강, 십육 강, 영 강. 자, 가자, 나선 비경. 이게 내 최선이야, 오늘의. 팔십 렙, 무기 칠십 슬래시 팔십. 성유물, 라이오슬리가 입던 옷 물려받음.
애매할수록 포인트 도박이 맛있어진다.
육육오. 이제 육육육. 사십일 점 팔에 이백일 점 육. 하지만 그림자라서 삼십육 퍼센트 챙기면은 칠십칠 점 팔 퍼센트. 아름답죠? 가자. 전반은 곧 죽어도 행추 써야겠는데? 그 조합 갈까? <laughs> 아니, 이거 현실성 있다니까, 조합? 아니, 이거 솔직히 나비아가 들어갈 데가 없는데?
나비아가 후반 보스 삭제 가능하긴 한데 그건 다 키웠을 때 얘기라서 지금 세면은 안 돼.
난 돼. 컨트롤러 극복 가능해. 기능이 풀려 있어야 되는데.
바위 원석이긴 하지만
아, 닐루는 진짜 자존심 때문에 못 쓰겠어. 아라이탄도 자존심 때문에 못 쓰겠어. 진짜 못 깨나? 후반에 시간 너무 오래 걸린다.
칠십 렙 무기를 꼈으면 사기캐라도 들고 가줘야 나선 비경이 예의가 바르다고 생각하지 않을까요?
이거 한 번만 해보자.
일어나라.
얽혀들어라.
차, 원신 페이커의 선택 궁금하다. 진짜 원신 천재의 판단 뭘까 여기서. 아니 진짜 병 느꼈어 이번에 일 번 방. 아, 뭐 하시고 계시는 것 같아요.
얘네들 네 명은 제가 아까 한 청이 뺄게요.
예, 하시고 계셔가지고 물어나 보죠.
청이도 뭐 굴러가는 건 괜찮았는데 편집할 땐 영상을 추, 추가시켜 줄게요.
예, 질문하는 건 공짜인데.
오늘은 아, 세매님 오랜만이네요.
아이고.
나비아 뽑으셨죠? 아니요, 지금 괜찮을 것 같아요.
아, 근데 일단 종결되기는 좀 멀었는데 강화도 다 안 됐고 특성도 너무 낮고 성균물도 낮아요.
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야 된다면.
사냥꾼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, 해야 된다면 아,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그러니까 조합을 정해달라는 거죠. 아, 근데 계정이 뭐지? 왜 좀 가볍지? 아, 이거로 한번 도전해보면은 가능할지.
아,
쓰고 그 다음 나이다 마지막에 등장해서 평타. 그리고 시간 돼서 애들 쿨이 돌아오면은 다시 처음부터.
호이, 닷,
피할 수 있겠어?
솟구쳐라.
온 세상을 따뜻하게!
아, 뭔가 잘못했는데?
나 장미 축포! 가시장미의 특별 제작 버전이야! 정면 기습이다! 피할 수 있겠어?
오야, 잠깐만, 근데 아까보다 훨씬 나은데? 오, 이게 왜 이렇게 된 걸까? 되게 좋은데? 뭔 차일까? 아니, 전반 후반 잘했으면 깼는데 이거?
닷,
아, 뭐가 이상해. 아, 왜?
솟구쳐라.
온 세상을 따뜻하게! 계속
아, 잘못했어 계속. 아, 이거 되겠네? 아, 씨발, 이거 되겠나 보다. 이거 되나 봐. <laughs> 사라졌어? 왜 사라졌어?
등장! 반짝이는 순간!
아, 조졌다.
조심해!
원신 은퇴. 여기까지. 한 번만 더.
이곳이 바로 지혜의 잘가.
여기까지. 한 번만 더.
잡았다. 회수. 장미 축포!
짜잔!
반짝이는 순간! 이건 솜사탕? 몇 발 남았게?
아, 치명타. 제발. 제발.
몇 발 남았게?
샘의 사토루의 승리다.
전부 다 생명.
아, 얘 존나 센데 무조건 피해야 되는데.
집중, 집중!
삼십오 별도 잘한 거야.
삼십오 별 아닐 것 같은데? 아니, 근데 삼 번 방은 사실 다시 준비하면 되긴 해. 삼 번 방 저격으로 맞춰서 가면 돼. 원충까지 채워서. 그러니까 삼십이 별 한 거예요. 이거는. 했어. 됐어, 됐어.
어려운
짜잔!
내 이름으로 노래하렴.
난공.
불타올라라! 입가 상처 피할 수 있겠어?
이게 하늘의 이치다.
발포! 바위와
반짝이는 순간!
조심해!
난공이다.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.
총 공격을 시작!
날
몇 발 남았게! 이건
탕탕!
피할 수 있겠어?
하, 씨발. 아, 실화냐 진짜? 이건 진짜 야 영 점 오 초 아니었어 진짜?
지는 거예요.
와, 토할 것 같다 진짜. 여러분 오늘 고생하셨고요. 재밌었습니다.